오늘은 이육사 시인의 노정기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화자의 삶을 회상하는 방식으로 독립운동의 길이 얼마나 고난에 찬 길이었는지를 형상화한 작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화자는 자신을 무엇으로 깨어진 뱃조각이라고 암시하면서 서해를 밀항하는 정크는 바로 그러한 상황에 대한 상징적 제시이다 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이 처한 현실을 항상 흐릿한 밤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암초를 벗어나기 위해서 태풍과 싸워야 한다 라고 얘기하면서 남십자성 북두칠성이에요. 이 북두칠성이 비추지 않는, 즉 방향이 상실된 그러한 삶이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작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숨이란 깨어진 뱃조각, 여기저기 흩어져 마음이 구죽죽한 어촌보담 어설프고 삶의 티끌만 오래 묵은 포범처럼 달아매였다. 남들은 기뻤다는 젊은 날이었건만 밤마다 내 꿈은 서해를 밀항하는 정크와 같아 소금에 절고 조수에 부풀어 올랐다. 항상 흐릿한 밤 암초를 벗어나면 태풍과 싸워가고 전설에 읽어본 산호도는 구경도 못하는 그곳은 남십자성이 비춰주지도 않았다. 쫓기는 마음 지친 몸이길래 그리운 지평선을 한숨에 기어오르면 시궁치는 열대 식물처럼 발목을 오였었다. 새벽 밀물에 밀려온 거미이냐 다 삭아 빠진 소라 껍질에 나는 붙어왔다. 먼 항구의 노정에 흘러간 생활을 들여다보며. 자, 이렇게 돼 있는데 화자 자신은 맨 마지막 면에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뭘로 표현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거미라고 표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거미도 그냥 거미가 아니야. 뭐야? 밀물에 밀려온 거미야. 요 부분도 이따가 뒤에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숨이란 마치 깨어진 뱃조각과 같은 것이겠죠? 왜? 마치 뭐뭐 같다 라고 하는 직유법이 사용되면서 자기 자신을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매우 위태로운 상태로 표현하고 있어요. 제대로 되지 않은 또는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은 목숨 정도로 이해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흩어져 마음이 매우 지저분한 어촌보다도 어설프고 삶의 티끌만, 삶의 티끌이니까 뭐야? 맑고 깨끗한 거야? 아니죠. 어떻게 본다면 결과가 없는 고통스러움이죠. 오래 묵은 포범처럼 달아매이었다. 포범은 뭐예요? 그러면 이거는 천으로 만든 돛을 얘기해요. 근데 이 천으로 만든 돛이 깨끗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 왜? 오래 묵었다라고 쓰니까 뭐야? 해지고 떼끼고 기타 등등등이겠지, 그지? 무엇이? 요것이 보조관념이라고 한다면 원관념은 그렇죠. 삶이죠. 내 삶을 마치 무엇이라고? 포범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여기까지를 본다면 어때요? 펄럭펄럭펄럭거리고 찢어지고 해지고 막 어설프게 묶여져 있는, 결국 뭡니까? 자신이 살아온 삶을 어떻게 보고 있어요? 상당히 불안한 눈으로 쳐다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불안한 삶에 대한 허무감. 자, 이렇게 본다면 자신의 삶을 어떤 어촌의 풍경, 이 어촌보다 어설프고 또는 배에다가 비유하면서 어떻게 본다면 암울한 현실과 고통스러운 삶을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1년은 결국 불안하고 고통스럽게 살아온 삶. 남들은 기뻤다는 젊은 날이었건만 밤마다 내 꿈은 서해를 밀항하는 정크와 같아. 자, 여기서 말하는 밤이라고 하는 것은 어둠의 시간이겠네요. 그죠? 전망이 보이지 않는 시간일 거고요. 그러면 화자가 처한 암담한 현실. 이육사라고 하는 시인의 입장에서 본다면 아마 일제강점기 정도가 될 겁니다. 그렇다면 자, 꿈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뭡니까? 어떤 긍정적인 이상적인 공간으로 나아가는 걸 얘기할 텐데, 자, 이게 왜 그러냐면 밀항하는 이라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해석한 거예요. 근데 시인의 입장에서 본다면 그렇죠. 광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밀항하는 정크와 같아 라고 했는데, 이 밀항을 한다는 것은 정상적이고 그 다음에 당당하게 자신을 드러내면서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니죠. 결국 뭐예요? 쫓기듯 살아온 삶이라고 보면 돼요. 자, 근데 여기서 말하는 정크라고 하는 것은 중국의 밑이 평평한 범선, 그러니까 쉽게 해서 돛담배 정도로 이해하면 돼요. 자, 그런데 우연인지 우연이 아닌지 나는 갑자기 정크 그러니까 쓰레기가 딱 떠오르더라고. 그러니까는 아마 시인이 쓸 때는 배, 범선이라는 의미로 썼는데 자신의 <laughs> 삶을 만약에 쓰레기로 봤을까? 아니, 설마 그러진 않았을 거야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왠지 자신의 처지를 그렇게 생각하는 마음도 들지 않았을까?
그냥 배라고 하지 굳이 정크라고 왜 했을까? 뭐 이런 쓸데없는 생각 아닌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간에 밤마다 내 꿈은 서해를 밀항하는 정크와 같아. 한마디로 뭐야? 커다란 꿈, 그러나 이루어지지 않는 꿈을 위해서 나는 삶을 살아왔는데 그러다 보니 소금에 절고 조수에 부풀어 올랐다. 따라서 정상적인 편안한 그러한 생활을 하지는 못했다. 피폐한 화자의 삶. 자, 여기까지. 이연은 피폐했던 젊은 날에 대한 회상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3년 보겠습니다. 항상 늘 흐릿한 밤이야. 즉 자신이 처한 현실을 뭘로 본 거야? 흐릿한 밤으로 본 거예요. 일제강점기. 암초를 벗어나면, 암초라고 하는 건 어떻게 본다면 고난이죠. 근데 태풍과 싸우고, 자, 암초를 벗어났더니 태풍과 싸워. 더 큰 고난이네요. 한마디로 설상 가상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설에 읽어본, 옛날 옛날에 읽어본 산호도는 구경도 못했대. 그렇다면 이 산호도는 내가 가고 싶은 공간이죠. 꿈꾸는 이상세계도 구경도 못하는 그곳은 남십자성이 비추어주지 않았다. 자, 별자리가 있으면 그 별을 보면서 찾아갈 텐데, 북두칠성을 보면 북두칠성을 보면서 찾아갈 텐데 비춰주지도 않으니 어때요? 찾아갈 수가 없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남십자성이라고 하는 것은 방향을 알려주는 이정표 또는 희망 정도로 보고 비춰주지 않았다는 것은 삶에 대한 방향감 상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3년은 희망이 보이지 않았던 삶이다. 쫓기는 마음, 지친 몸이길래 누가? 내가. 그래서 자신의 어떤 처지를 직접 언급하면서 토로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리운 지평선을 그래도 어쨌거나 저쨌거나 간에 나는 한숨에 기어 올랐어요. 이것은 결국 뭡니까? 그렇게 쫓기는 마음이고 지친 몸이고 남십자성도 비춰주지 않는 처지이지만 그래도 나는 오르기 위해서, 즉 이상을 추구하기 위해서 노력과 의지를 보였다는 거죠. But 그러나 시궁치라고 하는 건 또랑이에요. 어찌 본다면 절망적인 현실이고요. 내 발목을 오였었대요. 즉 뭐야, 나는 오르고 싶지만 내 발목을 붙잡았다는 거죠. 즉 현실이 나로 하여금 이상을 추구하지 못하게 꽁꽁 묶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현실은 뭐다? 화자를 구속하는 절박한 상황이더라. 사연은 자신을 구속했던 절박하고 어두웠던 현실.
오연 봅시다. 새벽 밀물에 밀려온 거미냐? 자, 여기서 말하는 거미, 여기서 말하는 거미는 결국 뭡니까? 그렇죠. 시적 자아라고 보면 돼요. 근데 밀려온 거미니까 이걸 당당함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니죠. 오히려 이거는 허탈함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 다 삭아 빠진 소라 껍질에, 이때 말하는 소라 껍질은 어찌 본다면 화자가 처한 현실, 나는 뭐 했어요? 붙어왔어요. 내가 의지를 가지고 앞으로 나아간 게 아니라 그냥 붙어서 간신히 간신히 온 거죠. 라고 보고 있어요. 야, 자기 자신의 삶을 상당히 비극적으로 보네요. 그죠? 어쨌거나 간에 소라 껍질로 비유되고 있는 상황에 휘둘리며 붙어왔다, 소극적인 삶을 살아왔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먼 항구의 노정에, 그래서 이 시가 노정기인가 보다. 그죠? 흘러간 생활을 들여다본다는 것은 지난날의 삶을 되돌아보고 그 다음에 황폐한 자신의 삶에 대해서 회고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고, 이거는 자신감, 당당함이 아니야. 어찌 본다면 비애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연. 오연은 쫓기듯 살아온 지난날에 대한 성찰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전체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유시고요. 자기성찰적이고요. 독백적이고요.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지난 삶에 대한 회고 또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독립을 향해 살아온 삶에 대한 회고. 이게 내적 관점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외재적 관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살아온 인생 역정을 일종의 항해, 배가 움직이는 것으로 비유하고 있다. 뭐 전체적으로 그래요. 자, 그래서 이 작품은 일제강점기에 조국을 빼앗기고 쫓기듯 살아온 독립투사인 시인의 고통스러운 삶의 여정이 반영된 작품으로 자신의 삶을 항해에 환치하여 그와 관련된 공간, 어촌이죠. 구축축한 어촌, 소재, 뭡니까? 정크가 되겠죠. 외부 현실을 형상화하고 있다. 자, 그런데 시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신이 처한 현실을 항상 흐릿한 밤이고요. 산호도는 구경도 못했고요. 남십자성이 비춰주지도 않는 그러한 현실이라고 합니다. 즉, 조국을 상실한 암울한 시대 현실을 먼저 언급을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목숨이란 빼어진 뱃조각과 같은 거, 그 다음에 또 밀항하는 정크와 같은 것이라고 해서 깨어진 뱃조각이라든가 밀항하는 정크 등 자기 자신이 정상적이지 않다는 점, 그 다음에 위협받는 시대의 불안, 이러한 불안을 얘기합니다. 그렇지만 대응과 태도는 어떻습니까? 그렇죠. 쫓기는 마음, 지친 몸이지만 한숨에 기어오르는 대응 태도를 보여줘요. 즉 고통을 겪더라도 반드시 성취하겠다라는 어떤 의지와 행동을 형상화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설의법과 피동형을 통해서 부정적인 자기인식이 드러나고 있다. 일종의 표현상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밀물과 거미, 거미와 밀물이라고 하는 어떤 비유, 상징적 비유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먼저 봐야 될 게 있다면 뭐겠어요? 그렇죠. 거미죠. What is 거미, who is 거미, 거미는 누구게? 라고 한다면 바닷물, 즉 밀물에 비하면 거미는 매우 힘이 없고 보잘것없는 존재인 건 맞아요. 그렇다 보니 바다의 거대한 힘 앞에서 어쩔 수 없이 끌려다니는 존재에 불과하죠. 화자는 자기 자신을 거미에 비유하면서 거미이냐 나는 붙어왔다 라고 얘기합니다. 결국 현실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었던 자신의 신세에 대해서 형상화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피동형 표현을 보겠습니다. 밀려오다, 붙어왔다, 흘러가다 라고 하는 피동형 표현은 현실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었던 자기 자신을 좀 전에 거미에다 비유했다면 거미의 모습을 통해서 표현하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밀려온, 붙어왔다 라는 표현, 이거는 결국 뭡니까? 끌려다닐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더더군다나 자신이 살아왔던 삶을 노정에 흘러간 생활이라고 표현함으로써 그동안의 삶이 매우 황폐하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이육사 시인의 노정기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